보톡스, 보톡스 신이 내려준 선물 보톡스, 보톡스 real good drug. 심한 두통, 만성 편두통에 땀이 많아 손이 젖는 사람, 목뒤 뻣뻣 심한 근육통에 딱딱하게 굳은 어깨죽지, 놀랄 만큼 간단히 여러 증상 치료하네.
편두통, 다한증, 근육통, 근막통,
생활에 지장 없는 안전하고 훌륭한 치료제 보톡스, 보톡스 신이 내려준 선물 보톡스, 보톡스 real good drug. 밤만 되면 이를 가는 사람, 얼굴 주름 늘어가는 사람, 사각 턱에 고민하는 사람, 뇌성마비 전립선비대증, 놀랄 만큼 간단히 여러 증상 치료하네.
이갈이, 주름살, 사각턱, 눈떨림,
생활에 지장 없는 안전하고 훌륭한 치료제 보톡스, 보톡스 신이 내려준 선물 보톡스, 보톡스 real real good drug 보톡스, 보톡스 It's a present from the God. 보톡스, 보톡스 real good drug. 보톡스는 미용 시술에만 쓰이는 약물이 아닙니다. 편두통, 땀이 많은 다한증, 심한 근육통, 이갈이, 안검 경련, 전립선 비대증, 과민성 방광, 사시, 목이 돌아가는 사경, 소아뇌성마비, 요실금 등 여러 질환을 치료하는 안전하고 훌륭한 치료제입니다.